소리로 보는 서대문마당. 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은 시각장애인과 저시력 어르신을 위해 매월 제작됩니다. 소리로 보는 삼월호 서대문마당 영상 해설은 일. 서대문마당 삼월호 표지, 이. 서대문의 풍경, 삼. 성장하는 서대문 구민, 사. 삼일절 기념특집 서대문이 만난 사람, 오. 이달의 서대문, 육. 구민기자 소식통, 칠. 마음 한 줄, 팔. 서대문 사진관, 구. 영상투표, 십. 서대문구 의회 소식, 십일. 친구랑 순으로 진행됩니다. 서대문마당 삼월호 표지. 서대문마당 삼월호 표지는 하늘에서 내려다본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입니다. 붉은 벽돌 벽면과 짙은 회색 지붕의 역사관 건물과 정갈하게 뻗어있는 길, 잔디밭 마당을 초록 가득한 나무숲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표지 중앙 하단에는 항일 독립운동 역사의 중심에는 서대문이 있습니다. 조국의 자유와 공동체의 미래를 위해 희생한 수많은 독립운동가의 정신을 본받아 서대문구도 구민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겠습니다. 과거의 역사를 잊지 않으며 미래에 기억할 역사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서대문의 풍경. 빙벽을 이룬 서대문 홍제천 폭포마당입니다. 일상의 쉼표 같은 곳으로 남가좌동 양승택님이 보내준 사연에는 자주 산책을 하는 홍제천의 빙벽이 한 폭의 그림 같았다며 서대문구의 명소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서대문구의 풍경을 담아서 보내주세요. 숨겨진 명소나 아름다운 풍경을 삼월 구일까지 에이포지 반 이내 글과 사진 한두 장, 연락처를 담아서 pink 골뱅이 에스디엠 점 지오 점 케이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성장하는 서대문 구민. 가족 모두가 배움 새내기인 초등학생 서미래 군의 가족을 통해서 서대문 곳곳의 교육 프로그램을 알아봅니다. 초등학생 서미래 군은 학교 수업이 끝나면 바로 평생학습관 융복합 인재교육센터로 갑니다. 스마트 코딩 로봇 수업을 듣고 너무 재미있어서 이번에는 스팀 프로젝트 에스티이에이엠 피알오제이이씨티 무빙 토이봇 강좌를 듣고 있는데요. 이렇게 요즘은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푹 빠져 있습니다. 누나인 중학생 서현재 양도 융복합 인재교육센터에 다니면서 로봇 설계자인 미래의 꿈을 위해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인공지능은 물론 메타버스, 자율주행, 드론, 코딩 등 다양하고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교육에 관심이 있는 구민과 관내 재직자는 서대문구 평생학습 포털 홈페이지에 온라인 신청하거나 방문 접수하시고 문의는 삼삼공 팔팔사구로 하시면 됩니다. 영유아 가족을 둔 부모를 위해 다양한 육아 및 보육 관련 콘텐츠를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한 자료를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서대문 키드센터 홈페이지에 온라인 회원가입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대학생인 큰누나 서예전 씨는 신촌 문화발전소와 신촌 파랑고래를 자주 갑니다. 신촌 파랑고래에서는 공연 장소는 물론 관련 장비, 홍보, 제작비 등을 지원받을 수 있고 신촌 문화발전소에서는 청년 예술단체 공연이나 전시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아빠 서도전 씨는 은퇴를 앞두고 오공육공 세대의 다양한 일자리 사업을 추진하는 서대문 오십 플러스 센터에서 제이의 인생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은퇴 이후 새로운 인생 설계를 꿈꾸는 서대문구 오십 세 이상 주민은 누구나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며 문의는 삼구사에 오공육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엄마 나기쁨 씨는 창업을 꿈꾸며 서대문 여성 이룸센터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여성 취업, 창업과 여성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곳으로 맞춤형 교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성 주민 누구나 블로그나 홈페이지를 참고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문의하실 전화번호는 삼육공 팔육공칠입니다. 할아버지 서행복 씨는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을 찾았습니다. 노인들의 학습 능력 향상과 건강 증진을 도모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사회 적응력 향상과 보람된 노후 설계를 위해 애쓰는 곳인데요. 서울시에 거주하는 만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이 홈페이지 온라인 신청과 육구사오에 공육공칠에서 팔 번, 공육일구로 전화하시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교육입니다. 다양한 스포츠 강좌가 있는 북아현 문화체육센터, 또한 서대문 문화체육회관에서는 체육 강좌뿐 아니라 여러 문화 강좌도 대면 비대면 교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 사용에 어려움을 느끼는 국민들을 위해서는 컴퓨터 기초부터 엑셀, 문서 사용법 등 다양한 정보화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 비대면 실시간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스마트 정보과 삼일사공 팔삼삼육으로 문의한 후 인터넷이나 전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연세대학교 캠퍼스타운은 청년을 비롯한 창업을 꿈꾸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또한 서대문 청소년센터의 평생교육 프로그램도 관심 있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서대문 청소년센터 전화번호는 삼삼사에 공공팔공입니다.
삼일절 기념특집 서대문이 만난 사람. 붉은 벽돌 건물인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앞에 이곳을 일터로 삼고 있는 이승윤, 이지은 학예 연구사가 각각 왼손에 태극기를 들고 나란히 서 있습니다. 학예 연구사는 학술 연구뿐 아니라 독립운동 관련 전시의 기획 운영, 또한 교육 및 체험 프로그램을 계획 운영하기도 하는데요. 특별한 일터에서 하루하루가 새로우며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이 찾아와 옛 기억을 들춰보는 현장이기도 해 더욱 보람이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삼일절 기념행사 프로그램의 하나인 메타버스 플랫폼 제페토의 한 장면으로 역사관 외부와 내부를 흰 저고리 검정치마의 캐릭터가 방문 중입니다. 이렇게 메타버스를 이용한 비대면 행사의 진행도 학예 연구사의 몫으로 올해는 모임, 엠오아이엠과 제페토 두 가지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해서 가상세계에서의 삼일절 기념행사를 치릅니다. 유관순 열사 외에 기억되는 여성 독립운동가는 몇 명이나 될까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서훈을 받은 독립유공자 만 칠천육십육 명 중 오백사십사 명이 여성 독립유공자입니다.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서는 여옥사를 복원해서 이천십삼 년부터 전시해설을 통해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은 여성 독립운동가들을 알리고 있는데요. 사진은 총 일곱 명의 여성 독립운동가로 유관순 열사 외 노순경, 어윤희 지사의 옥중 상반신 사진, 또한 정종명, 이효정, 이수희, 임명애 지사의 사진입니다. 이달의 서대문. 노바백스 백신 예방접종하세요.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중 미접종자를 대상으로 하며 이십일 일 간격으로 이 회 접종합니다. 삼월 오일까지는 당일 접종제, 삼월 칠일 이후로는 누리집으로 개별 예약을 하는 사전 예약제로 운영될 예정으로 서대문구 예방접종 콜센터 삼삼공에 삼팔일육으로 문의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주민소득지원 및 생활안정기금 융자사업 안내입니다. 신청일 현재 서대문구에 일 년 이상 계속 거주하고 있는 구민을 대상으로 삼월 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서대문구청 오 층 자치행정과에서 방문 접수를 한 후에 우리은행 구금고에 접수하시면 되는데요. 사업자금, 창업자금, 학자금, 재난복구비에 연이율 일 점 오 퍼센트, 이 년 거치 이 년 균등상환 조건입니다. 문의는 자치행정과 삼삼공에 사구일사로 해주세요. 걸음이 불편한 어르신에게 보행기를 지원해드립니다. 장기 요양 등급 외 에이비 판정서를 지참하고 거주지 동주민센터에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기한은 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로 여유가 있습니다. 거주지 동주민센터 및 어르신복지과 삼삼공에 팔칠삼팔로 문의하세요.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중 삼백 명을 대상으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해드립니다. 기간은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일일까지며 문의번호는 서대문구 보건소 삼삼공 일팔이사입니다. 구민기자 소식통. 현장에서 듣는 주민들의 생생한 목소리, 신촌동 주민센터 임시청사의 이모저모입니다. 신촌동 주민센터가 복합청사 신축에 따라 임시청사로 이전해서 올해 일월 삼일부터 임시청사 업무를 개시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이전 자리에 붙은 신촌동 주민센터 임시청사 이전 안내 안내 벽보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약도를 따라 걸어 최근에 설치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니 바로 임시청사가 보입니다. 사진 옆 말풍선 속엔 가파른 길을 편하고 빨리 오를 수 있는 에스컬레이터가 생겨 너무 좋아요라는 주민의 말이 담겨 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임시청사 일, 이 층 중 일 층의 민원실로 다소 좁은 느낌이긴 합니다. 신청사 완공 시까지는 불편을 감수하며 주민 안내도 더욱 지속되어야 할 것 같다는 임지화 구민기자의 소식이었습니다. 마음 한 줄. 지난 호 서대문 마당을 보고 구청으로 전해온 구민들의 마음을 들어봅니다. 북가좌동 김소연 주민의 마음을 전합니다. 서대문은 저희 엄마가 나고 자라신 곳이기도 해요. 큐알코드를 찍어보며 우리 동네에 무엇이 있나 꼼꼼히 살펴보았어요. 지역의 청년들과 주민분들이 일하시는 모습에 생동감도 느꼈고요. 이천이십이 년 달라진 복지정책도 알기 쉽게 정리돼서 좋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집과 회사만 오가며 반복하던 삶이었는데 그래도 이웃분들의 살아가는 이야기를 알 수 있어 반가운 마음이 들었네요. 이렇게 마음 한 줄에 참여해주세요. 마음 한 줄 참여 바로가기 큐알코드를 촬영한 후 삼월 구일까지 간단히 읽으신 소감과 성함, 거주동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서대문 사진관. 삼월호 서대문 사진관의 주인공은 나만의 마스크란 주제로 북아현동 나혜원 주민의 사연이 뽑혔습니다. 오랜만에 방문한 외할머니 댁에서 할머니께 받은 꼬깃꼬깃한 종이봉투에 차곡차곡 모아놓은 마스크 사진으로 따스함이 느껴지는 사연입니다. 사월의 주제어는 우리 동네 아지트 쉼터입니다. 주제와 관련된 사진과 글을 삼월 구일까지 이메일 pink 골뱅이 에스디엠 점 지오 점 케이알로 보내주세요. 영상 투표. 서대문구청 유튜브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최고의 영상에 투표해주세요.
일 번 영상은 서대문구 인공지능 복지, 이 번은 서속, 청소년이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홍은 청소년 문화의 집, 삼 번은 메타버스로 만나는 서대문 독립공원입니다. 세 개의 영상을 끝까지 전부 시청한 후 가장 재밌고 유익한 내용을 담은 영상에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스마트폰 카메라로 큐알 촬영 후 화면에 나타나는 웹페이지 링크를 클릭해서 정답 등 필수 기재사항 작성 후 제출하시면 참여자 백 명을 추첨해서 모바일 문화 상품권을 드립니다. 서대문구 의회 소식. 서대문구 의회는 이월 칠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 제이백칠십칠 회 임시회를 열었습니다. 특히 이번 임시회에는 구의회 인사권 독립에 따라 서대문구의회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등 관련 조례와 규칙안들을 새롭게 정비했습니다. 제이백칠십팔 회 임시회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오 일간 구정에 관한 질문, 결산검사위원 선임 등의 내용으로 열립니다. 사진으로 보는 서대문구 의회입니다. 인사권 독립에 따른 임용장 수여식 열세 분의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이 적십자 특별회비 전달 후 기념사진입니다. 공무노조로부터 감사패를 수여받는 의원입니다. 민간 가정어린이집 연합회와의 만남 총 여섯 분이 앉아 회의 중입니다. 친구랑. 친구랑은 초등학생 방과 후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생활안전지도, 급식 간식 제공, 위생 건강관리 등을 진행하고 학교 온라인 학습과 창의활동, 체험학습 등을 제공합니다. 서대문구에서는 우리 동네 키움센터 오육칠오가 개원했는데요. 천연동 오 호점, 북가좌이동 육 호점, 남가좌이동의 칠 호점입니다. 친구랑 이용은 우리 동네 키움 포털에서 온라인 신청하세요. 학기 중에는 평일 방과 후부터 일곱 시까지, 방학 중에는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운영됩니다. 문의는 아동청소년과 삼삼공 일이구이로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이었습니다.